반갑습니다. 다공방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개발들이 좀 나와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아, 기존에 저희가 이제 빨강, 흰거 뭐 이런 것들 주로 이제 갖다가 판매를 했는데, 주로 이제 대품들 큰 사이즈들만 조금 하다 보니까 아, 작은 사이즈 찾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 이번에는 어, 빨강, 그 다음에 흰색, 물론 핑크는 기존에 이제 만원짜리가 있어서 따로 뭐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오지는 않았고, 지금 흰색 같은 경우 팔십 퍼센트 화이트, 백 퍼센트 all white는 아니고 팔십 퍼센트 이제 정도 되는 화이트인데, 어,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밥수도 있고 뭐 목대도 그나마 조금 뭐 있는 편인데, 앞번에 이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묵은 데에 비하면, 어, 조금, 조금 작아요, 사이즈가. 어, 요거랑 같이 비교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키도 조금 작고 대가 이제 조금 틀리죠. 대가. 아, 요 이만 원짜리는 묵은 대죠. 묵은 대. 보시면 묵은 대, 어, 밑에 부분이 이렇게 까뭇까뭇한 거는 묵었다는 뜻이에요. 묵었다는 거. 그 다음에 요렇게 지금 약간 파릇파릇하고 이제 조금 사, 이제 까뭇까뭇해지려고 하죠. 요 사이즈를 이제 조금 작은 사이즈 만 오천 원짜리 사이즈를 이번에 갖고 왔습니다. 만 오천 원. 자, 그리고 빨강도 마찬가지예요. 빨강도 지금 분갈이 해갖고 지금, 어, 심어놓은 묵은 데들은 삼만 원짜리인데 너무 이제 좀 크고 또 초보자분들은 부담스럽다고 해서 똑같이 빨강인데 만 오천 원짜리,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만 오천 원짜리. 어, 뭐 밥도 적은 것도 아니고 아주 싱글싱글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끝에 지금 꽃대들이 이제 살짝 살짝 올라오기 시작을 했어요. 어제 물건을 하러 갔는데, 어, 하회 단지에 가보니까, 어, 서울 저 위쪽 지방의 물건들이 개발들이 나왔는데, 아, 올해는 확실히 날씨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사이즈도 작고 또 아이들도 싱싱한 게 없어요. 원래 저 위에서 내려오면 아주 싱싱하고 탱글탱글 해갖고 이렇게 하는데, 꽃맹월이는 조금 많이 맺혀 있기는 했는데 아이들이 힘이 없어요. 힘이. 그리고 밥수도 작년에 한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하던 사이즈가 지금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화분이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 요 정도 사이즈가 지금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큰 포트가 아니고 십오, 십이 센티미터 포트, 작은 포트인데 그만큼 올해 개발 작황이 안 좋다는 거죠. 상태들도 안 좋고, 어, 농장에서 물건들도 많이 죽어갖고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농장마다 전화를 해보면 출하할 만한 지금 물건들이 제대로 나오지를 못하고 있다고 하는 상태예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어, 올해는 물건 구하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흰색하고 빨간색하고 조금 작은 사이즈 만 오천 원짜리 사이즈. 음, 기존에 뭐 캉캉이나 꽃분홍 그거는 이제 만 원짜리, 만 오천 원짜리 뭐 그거는 기존에 있던 사이즈들은 그대로 지금, 어, 있습니다. 대품 겨울 원종 오만 원짜리부터 잎 넓은 거 이만 원 뭐 이렇게 기존에 있던 거는 그대로 있고, 자, 일단 노란 거 크림 캔들을 이제 조금 큰 사이즈로, 큰 사이즈 보시면 이게 기존에 판매하던 크림 캔들이에요. 크림 캔들 사이즈 차이가 좀 나죠. 이게 지금 만 오천 원짜리였는데 이번에 조금 이제 큰 사이즈들로 싹 다 가지고 왔습니다. 큰 사이즈로. 그래서 단가를 너무 또 세게 할 수도 없어서 그냥 이만 원, 이만 원에 크림 캔들 연노랑입니다. 연노랑, 연노랑이고, 어, 오늘 제가 이걸 하는 거는, 어, 기존에 아, 경기도 저 윗지방에서 내려오는 노랑 크림 캔들은, 어, 조금 연해요. 그리고 이 원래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부산에서 나오는 노랑이, 어, 저 윗지방에서 내려오는 크림 캔들보다는 조금 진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어, 판매할 때, 어, 찐노랑, 그 다음에 연노랑 이런 식으로 팔았는데, 찐노랑이라고 해서 엄청 진한 건 아니에요. 그거를 자꾸 혼동을 하시는데, 어, 저 윗지방에서 내려오는, 경기도에서 내려오는 것보다는 조금 진한데, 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진한, 진한 노랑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대체적으로, 아, 제가 판매를 하고 지금 몇 년째 한, 지금 한 삼 년 이상 지금 이 노란색을 판매를 해가지고 보면 요 부산에서 나오는 노랑이 집에서 키워보면 처음에는 연하게 피는데 해를 묵을수록 진하게 노랑이 나온다고들 해요. 대부분 보면. 그리고 저희도 가지고 와서 판매를 하고 보면 저희도 이제 늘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keeping이라고 다이를 불려주는 이제 것을 저희가 하기 때문에 keeping 손님들도 이제 이런 거를 구매를 많이 해서 같이 이제 키우고 있죠. keeping장에서. 그러면 그게 이제 그 다음에 꽃이 피면 첫 해에 비해서 꽃이 확실히 진해요. 올라오는 게. 그런 차이가 있더라는 거죠. 물론 크림 캔들도 처음에 나오는 것보다는 키우면서 점점 진해져요. 그런데 이제 크림 캔들보다는 어, 부산에서 나오는 노랑이 조금 더 진해요. 보면. 어, 잎장이 조금 자잔하게 생겼어요. 부산에서 나오는 노랑은 어, 크림 캔들에 비해서 잎장들이 좀 자라요. 자잔해 보면. 그리고 요 가재발의 그 뾰족뾰족한 부분이 조금 틀려요. 부산 거는 조금 위쪽으로 뻗었다고 보시면 어, 경기도 쪽에서 내려오는 거는 보면 옆으로 약간 대각선으로 삐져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부산 거는 하늘 쪽으로 울록 뻗어 갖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경기도 쪽에서 내려오는 거는 대각선으로 약간 삐져 갖고 있죠. 이게 개발마다 약간의 그런 특징들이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요 부산에서 나오는 노랑은 어, 만 원이에요. 만 원. 작년보다는 밥수가 조금 좋은 것 같아요. 보면 작년에는 이제 밥수도 조금 작았고 어, 농장에서 사장님이 그 좀 건강해지라고 식초물을 이제 마지막에 좀 단단해지기 위해서 식초물을 썼는데 그게 조금 혼합이 강하게 돼 갖고 약간 상처가 좀 있는 상태로 나오다 보니까 순따기를 또 뒤늦게 한 번 더 하고 뭐 이런 과정에 의해서 키도 좀 작고 조금 그랬는데 올해는 그나마 관리를 잘해서 키도 좀 크고 키는 상당히 커요. 이 밥수를 보면 이제 밥수가 조금 작아서 그렇지. 그래서 부산 거, 부산 거 노랑은 만원.
그 다음에 위에서 내려온 크림 캔들은 이만 원. 사이즈 차이는 많이 납니다. 확실히 만원짜리하고 이만 원짜리는. 근데 부산 거는 조금 더 진하다는 거. 완전 찐노랑은 아니에요. 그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누차 그렇게 설명을 해 드렸는데도 나중에 꽃이 피면 찐노랑이 아니라고 꼭 전화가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찐노랑이 아니고 크림 캔들보다는 조금 더 진하다는 거. 그걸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꼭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그거를 꼭 확인을 하시고 주문을 하세요. 나중에 제가 꽃을 어, 작년에 피었던 꽃을 제가 올려 드릴 건데 그거를 꼭 확인을 하세요. 확인을 하시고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주황인데, 어, 주황색은 어, 솔직히 조금 물량이 없어요. 그래 기존에 지금 있는 거하고 어, 조금 틀려요. 보면 어, 이번에는 이것도 솔직히 농장에서 어렵게 구했는데 어, 약간 연노랑이에요. 연노랑, 아, 연주황. 주황색이 주로 앞번에 제가 올렸던 주황은 조금 진한 주황이에요. 주황 진한 색 원톤. 근데 요거는 약간 약간 투톤, 연, 연한 주황이면서 쏙장이 약간 흰색. 쏙장은 조금 많이 연하고 겉장은 조금 더 이제 밝은 주황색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이제 기존에 팔고 있던 주황색이었는데 어 이거는 조금 진한 주황이에요. 진한 주황. 주황색이 지금 물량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농장에 연락을 했는데 이 농장도 마찬가지로 물량이 지금 제대로 수급이 안 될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주황 구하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그래 해도 일단은 어, 구할 수 있을 때마다 조금씩이라도 구해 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보면 주황색이 찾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제 찐주황하고 요거는 찐주황이에요. 쏙장까지 진한 주황이고, 방금 작은 포트는 연한 주황이죠. 쏙장은 약간 흰 톤이 나고 겉은 약간 이제 주황빛이 도는 조금 연한 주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노랑이든 주황이든 핑크든 빨강이든 이렇게 색깔 톤들이 다 조금씩은 다 틀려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감안을 해서 어, 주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혹시라도 이제 집에서 꽃이 필 때 생각보다 뭐 진하지 않다, 생각보다 연하지 않다, 뭐 그럴 경우는 있는데, 그거는 이게 농장에서 첫, 첫 해 출하할 때는 기존의 색이 잘 안 나와요. 왜냐하면 농장에서는 차광을 많이 하고 또 물을 많이 줘서 이렇게 빨리 좀 키우다 보니까 원색이 안 나와요. 원래의 색깔이. 그런데 이게 다음 해, 해를 묵고 난 다음에 이제 가정집에서 일 년 정도 묵은 상태에서 꽃이 필 때는 지 색깔이 나옵니다. 그러면 크림 캔들이든 부산 노랑이든 어, 기존 것보다 첫 해 나오는 때보다는 더 진하게 나오고, 주황도 마찬가지예요. 주황도 처음 필 때보다 조금 더 진하고 또 연한색도 조금 더 밝고 선명한 색깔을 띈다는 거, 그런 거를 조금 감안을 해주세요. 주로 보면 이제 노랑에 대해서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셔요. 생각보다 노란색이 안 진하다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크림 캔들은 연노랑이에요. 원래가 연노랑인데 요게 이제 해를 묵을수록 진해진다는 거고, 부산 끝도 처음에 나올 때는 연하게 나와요. 그런데 묵을수록 진해진다는 거. 그런데 이제 크림 캔들보다는 조금 더 진하다는 거. 그것만 어, 생각을 하셔서 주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보면 다른 거는 뭐 흰 거나 뭐 빨강, 핑크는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흰 거는 이제 왜 핑크빛으로 바뀌느냐, 뭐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핑크는 원래 이제 핑크로 바뀌는 게 아니에요. 흰 거가 온도나 날씨에 의해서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완전 all white도 온도가 높으면 살짝 질무릎 되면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요. 그거는 이게 유전자적으로 핑크빛이 도는 게 아니고 온도, 날씨에 의해서 어 우리가 단풍 들듯이 물이 드는 거고, 지금 노랑이나 주황이나 빨강 이런 거는 유전자적으로 그는 노랑, 빨강, 핑크 요런 색깔을 가지고 있는 거고, 흰색에서 핑크빛으로 물어드는 거는 유전자적인 것이 아니라 날씨에 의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늘에서 키우면, 그늘에서 시원한 곳에서 키우면 흰색은 더 흰색으로 선명하게 볼 수 있다는 거. 물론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흰색이 all white에 가까운 흰색이 있고, 꽃이 필 때부터 약간 핑크로 물이 드는 것도 있고, 그거는 종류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다는 거. 그런 거를 이제 고려를 해서 주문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all white에 가까운 걸 달라면 all white에 가까운 걸 드리고, 처음부터 핑크로 물이 드는 거를 또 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왜냐하면 색깔이 상당히 이쁘거든요. 희면서 핑크빛으로 물이 드니까. 그리고 노랑도 어, 날씨가 따뜻할 때는 노라면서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요. 그거는 핑크가 아니고 물이 드는 거예요. 날씨에 의해서. 그러니까 노랑이나 흰색 요런 종류들 핑크로 물이 드는 거는 날씨에 의한 거예요. 주황색도 보면 속장이 흰색 계열일 때는 날씨가 덥거나 따뜻한 곳에서 키우시면 그 속장 흰 부분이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요. 그러니까 겉장은 주황이고 속장은 핑크고 그런 식으로 물이 듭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런 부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색깔이 원래 그런 게 아니고 날씨에 의한 거라는 거. 개발꽃이 필 때 핑크로 물이 드는 거는 주로 날씨에 의한 거고, 종자 자체가 핑크는 아예 겉장부터 속장까지 다 핑크빛으로 물이 든다는 거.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잘 고려를 해서 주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황은 어 지금 물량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요리 큰 진한 주황은 이만 원이고, 조금 전에 보셨던 연한 주황은 만 원입니다. 만 원. 연주황은 만 원이에요. 어, 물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 빨리 주문 안 하시면 이것도 소진됩니다. 그러니까 빨리 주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부산에 나오는 노랑, 그 다음에 주황, 연주황, 그 다음에 크림 캔들이 중자, 중자 대자는 아니고 중자와 대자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만 원짜리 크림 캔들 노란색, 연노랑, 그 다음에 주황색, 그리고 기존에 이제 너무 큰 사이즈들만 있다고 해서 흰색 중품하고 빨간색 중품, 그 다음에 이제 핑크는 기존에 만원짜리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주문을 해 주시면 어, 거기에 맞춰서 어, 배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